옷을 환복했는데 보시면 요 니트 목폴라입니다. 제가 목폴라로 겨울 쭉 나는 사람이거든요. 목 추우면 되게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그런데 네.
목 추우면 감기 걸리고 겨울에 또 슬퍼 보여.
<laughs> 그래서 목 칭칭 감아야 예, 보온성이 있는데 제가 지금 두 개 입었습니다.
허전해. 맞아.
이렇게 모카 베이지하고 그 다음에 아이보리를 이렇게 요런 거, 요거를 이렇게 하나만 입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보이게 입으면 어, 되게, 되게 좀 센스 있어 보이죠, 사장님.
네네, 맞아요.
이렇게. 예, 요렇게.
매니저님 거기다 이거 들어보세요.
어, 이거, 이거. 아, 스웨이드. 야, 이렇게. 자, 더로 요렇게 딱 요렇게 잡. 예. 요렇게. 야, 진짜 그냥 다른 말이 필요 없다. 그쵸? 요즘에 스웨이드 다시 나와 있는데 제가 이 스웨이드 보고 너무 놀란 게 뭐냐면,
저희가 어디서 가져왔어요?
네, 이 원피 자체가 이들리, 이태리에서 갖고 왔고요.
수입해서.
어, 내가 이들리 하면 생각나는 게 나 영어를 스페, 아니, hearing을 하는데 자꾸 막 이상하게 이들리 이들리 해가지고 처음에 못, 못 알아들어가지고 아무튼 어, 이태리에서 온 그 가죽입니다.
어.
그래서 어, 되게 원피가 일단 좋고요. 그리고 저는 디자인을 놀랬던 게 뭐냐면 이런 게 약간 좀 manish해 보일 수 있어요.
음.
그런데 루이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어떻게 하면 여성적으로 풀 수 있을까 막 이런 걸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카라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서 좀 라운드 하니까 좀 더 여성스럽고, 예, 여기도 이렇게 해서 한번 굴리니까 좀 더 이렇게 여성스럽고 깔끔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게 이거 아니에요? 음.
예. 그리고 칼라도 브라운인데, 아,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돼? 어, 초콜릿 톤?
이거? 카멜.
카멜, 어, 카멜 브라운.
네. 네.
예, 카멜 브라운 컬러고요. 어, 이건 잘 나오고 있다, 지금. 요거, 이게 뭐지?
색깔 잘 나오고 있어요.
예, 인스타에서는 지금 색깔이 잘 표현되고 있고요.
네.
예. 좀 제가 제 인스타에도 잘 표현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예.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두주 스티치를 같은 색으로 한 게 아니라 other 컬러로 해서 좀 아이보리 컬러로 하니까 스티치 자체가 하나의 액센트가 되면서 하나의 디자인 요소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주머니 요렇게 크게 되어 있고 가까이 잘 보시면 여기에 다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슴 다트가 있어서 요 가슴 분량을 이렇게 어느 정도 핏을 잡아줬어요.
음.
이렇게.
일단은 이런 저기 스웨이드는 이게 좀 뻣뻣한 스웨이드가 있죠.
예.
입으면은 이렇게 막 어흥거릴 것 같은 뻣뻣한 스웨이드가 많은데 이거는 되게 부드러워.
네, 되게 소프트해.
진짜 저희가 출혈을 해서 원피를 수입을 해서 한 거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네. 원피 좋고요.
예.
또 하나는 뭐냐면 봉제.
예, 봉제도 되게 훌, 되게 훌륭해요. 우리 해준 사람이 아니에요, 이분이.
아, 좋은 소재를 가지고, 그쵸. 좋은 소재를 가지고 또 잘 꼬매는데, 저희가 우리 꼬맨다고 표현하죠.
우리 같은 이제. 어.
잘 꼬매는데 가야 돼요.
네.
그래야 이런 퀄리티가 나오고 원단에 맞게 또 봉제가 가줘야지 이게 밸런스가 맞아줘야지 그런 퀄리티 있는 옷상이 나오잖아요. 예, 요런 겁니다.
이렇게 지퍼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슬라이더도 너무 엣지 있지 않아요, 매장님?
음, 그렇죠. 요런 게, 요런 것도 다 디테일한 요소죠.
네.
예, 그리고 안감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팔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요렇게 정핏 정도의 느낌입니다. 좀 정갈해요. 깔끔해요. 그리고 저는 딱 입었을 때 스웨이드의 냄새, 아, 그 냄새가 있어요.
음.
뭐 역하지 그런 게 아니라 음 하는, 예, 가죽과 이런 고급 가죽과 고급, 고급 스웨이드에서 나오는 그런 향이 좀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야, 이거 진짜 리얼한 양가죽이다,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